With a friends to call my own.
더 뭐.
<laughs> 아니, 아, 충분한데.
정인이는 중간 평가 때까지 한 곡을 하고 거기서 패스하면 한 곡을 더 하는 거야. 근데 아예 탈락할 수도 있어.
한참 동안 네 옆에 그 사람까지도.
세상 어떤 발라드 가수가 나와서 이렇게 노래하는 거 본 적 있어? 왜 춤을 추다 혀를 내밀어? 네가 잘 추고 못 추고를 떠나서 그런 표정으로 추면은 아무도 네 춤을 보지 않아.
자신감이 너무 없어요.
네.
그, 그 왠지 고등학교 때 반에서 보면은 되게 어중간한 애들 있잖아요.
네.
땅 보고 다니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
네.
그대만을 보고.
아, 안 춰야 될 것 같죠?
네, 우선은.
느끼한 건 어쩔 수가 없고 태어날 때부터 느끼한 거니까요.
음, 음.
<laughs> 그거를 그냥 오히려 무기로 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
에, 에, 에.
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, down.
미국에서는 되게 멋있는 그 어떤 free한 느낌 때문에 같이 가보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애가 이제 기가 죽다 죽다 지금 완전 왕따 같거든. <laughs> 이게, 이게 뭐야. 일단 손 빼고 어, 좀 어깨도 펴고 좀.
네.
되게 내추럴해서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 원소에서 바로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막 꾸미는 게 더 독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. 음, 음.